안녕하세요. 마이스터즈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경동나비엔 에어원 청정환기 시스템 교체 설치하러 왔어요. 다른 작업과 천장 철거를 같이 진행하다 보니 난이도가 꽤 높은 현장이었어요. 설치 진행 전 천장 내부를 확인해주고 작업을 진행해주었어요. 천장을 최소한으로 철거해달라고 요청하셔서 부분 철거를 진행해 내부를 살펴주었어요. 기존의 크린호스가 아닌 spiral로 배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천장 위로 크린호스가 지나가야 해서 이렇게 타공을 해주었어요. 그러고 공기 분배기를 이용해 각 방으로 급기 배기 크린호스를 설치해주면 배관 설치는 끝이에요. 배관 설치가 끝나니 벌써 저녁이 되어 다음날 제품 설치를 하러 다시 방문하기로 했어요. 기존에 있던 전열 교환기는 떼어내고 새로 교체해 주었어요. 이제 인테리어 공사가 다 끝나면 디퓨저 설치를 하러 다시 와야겠죠? 이상 인테리어 현장 제품 교체 설치 영상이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